안녕하세요. 대리만족 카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이월 기준 현대기아 제네시스의 출고 예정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대의 출고일을 예상을 해보면요. 아반떼는 일반 모델이 사 개월, 하이브리드가 십이 개월, 엔나인은 사 개월의 출고 기간을 예상하고 있고요. 그랜저는 가솔린 이 점 오가 이 개월, 가솔린 삼 점 오가 삼 개월, 엘피지가 삼 개월, 하이브리드가 이 개월의 출고 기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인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는 완전 정상 출고 기간으로 돌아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소나타는 일 점 육 터보가 오 개월, 가솔린 이 점 영 엘피지가 사 개월, 엔나인이 삼 개월, 하이브리드는 팔 개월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나는 모델 상관없이 전 모델이 삼 주면 출고가 가능하네요. 다음에 베뉴를 보면요. 전 모델이 육 개월의 출고 기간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많이 팔려서 오래 걸린다기보다는 생산 라인이 많지 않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팰리세이드는 가솔린이 오 주, 디젤이 삼 주면 출고가 가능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투싼은요. 가솔린과 디젤이 일 점 오 개월, 하이브리드가 삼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기는 했지만 출고 기간에는 영향이 없는 모습이었고요. 산타페는 가솔린이 일 점 오 개월, 하이브리드는 팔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할 것 같네요. 그리고 스타리아는 일반 모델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요. 뒷좌석이 없는 카고 모델은 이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파이브와 아이오닉 식스는 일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한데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휠을 어떻게 선택하냐에 따라서 출고가 늦어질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점은 참고를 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십구 인치 휠을 선택하면 십이 개월 이상 걸린다고 쓰여 있는 걸로 봐서는 사실상 십구 인치를 선택하지 말라는 말과 같고요. 그리고 이제 완전히 엘피지 모델로 전환이 된 포터는 더블캡이 삼 개월, 일반 모델이 육 개월, 이브이 모델은 재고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캐스퍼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니까 홈페이지를 통해서 출고 기간을 보시기 바라고요. 다음에 제네시스 시리즈로 넘어가 보면요. 일단 세단 모델들은 전부 출고가 빠른 편입니다. 지칠십은 모델 상관없이 전 모델이 삼 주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지팔십 모델은 전 모델이 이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구십 역시 전 모델이 삼 주면 출고가 가능하네요. 그리고 에스유브이인 지브이칠십을 보면요. 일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출고 기간이 굉장히 앞당겨진 모습이고요. 지브이팔십은 가솔린 이 점 오가 사 개월, 가솔린 삼 점 오가 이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쿠페 모델도 동일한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 점은 참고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브이육십은 일 점 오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기차인 지팔십 이브이는 일 점 오 개월, 지브이칠십 이브이는 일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음에 기아차로 넘어가 보면요. 기아 모닝은 전 모델이 오 주에서 육 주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레인은 가솔린은 오 주에서 육 주, 이브이 모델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비티 옵션을 선택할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도 삼 개월 정도 걸릴 것 같네요. 다음에 봉고는 엘피지 모델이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리고요. 이브이 모델은 삼 주에서 사 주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음에 최근에 새로 나온 카니발은 가솔린과 디젤은 삼 개월에서 사 개월, 하이브리드 모델은 십이 개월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비티 옵션을 넣을 경우에는 이십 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하니까 사실상 그래비티 옵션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다음에 K 시리즈로 넘어가 보면 케이 쓰리는 전 모델이 사 주에서 오 주, 케이 파이브는 전 모델이 육 주에서 칠 주, 케이 팔은 전 모델이 사 주에서 오 주, 케이 나인은 전 모델이 육 주에서 칠 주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다음에 에스유브이로 넘어가 보면 셀토스는 가솔린 일 점 육 터보가 삼 개월, 가솔린 이 점 영이 이 개월의 출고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티지는 디젤은 이 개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는 사 개월, 엘피지는 오 개월의 출고 기간을 예상하고 있네요. 가장 인기가 많은 쏘렌토는 가솔린과 디젤은 이 개월에서 삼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하이브리드는 칠 개월에서 팔 개월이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계속 일 년 가까이 걸렸었는데 이제는 출고 기간이 굉장히 단축된 모습이고요. 이월 달에 설날이 있는 것까지 감안을 한다면 앞으로의 출고 기간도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하비는 전 모델이 사 주에서 오 주면 출고가 가능하고요. 마지막으로 전기차 모델을 보면 이브이식스가 전 모델이 오 주에서 육 주, 이브이나인은 전 모델이 육 주에서 칠 주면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니로 하이브리드는 사 주에서 오 주 정도 걸리고요. 니로 이브이는 오 주에서 육 주, 마지막 니로 플러스는 전 모델이 오 주에서 육 주 정도 걸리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현대기아 제네시스의 이월 기준 출고 예정일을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명절이 끼다 보니까 출고 기간이 소폭 늘어난 모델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곧 있으면 설날 명절입니다. 우리 가족들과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